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군인 성범죄 사건의 처벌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군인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이제 유죄 판결을 받게 되는 경우에 그것이 신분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인 성범죄 사건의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이제 군형법상 군인 등 강제추행죄라고 있습니다. 군인 등 강제추행죄는 법정형 자체가 벌금형이 없고 징역형밖에 없습니다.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고 정하고 있고요. 군인 성범죄 사건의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이제 흔히 발생하고 또 신고도 많이 되는 사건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 강제추행이라고 하면 강제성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강제성이라는 게 법문상의 표현에는 폭행, 협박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과거 판례에서 기습적인 추행, 어떤 폭행, 협박은 없었지만 추행행위 자체가 폭행에 해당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그것도 폭행이 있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폭행, 협박이 없어도 추행행위만 있는 경우에 강제추행죄가 성립될 수 있다라는 이제 과거 판례가 있습니다. 그 판례가, 대법원 판례가 나온 이후에는 달리 폭행이나 협박이 없어도 추행행위 자체만으로도 강제추행이 성립하기 때문에 다 그렇게 의율해서 강제추행죄로 처벌을 해왔고, 군인 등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이제 가해자가 군인이고 피해자도 군인인 경우에 군인 등 강제추행죄가 성립이 됩니다. 요새는 뭐 과거에 비해서 이 추행의 이 범위가 되게 넓어져 가지고요. 뭐 예를 들면 뭐 격려의 의미로 머리를 쓰다듬었다, 뭐 어깨를 뭐 이렇게 쳤다, 뭐 이런 것까지 다 추행으로 기소가 되고 처벌을 받는 사례들이 있어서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 법정형이 벌금형이 없고 징역형밖에 없다 보니 유죄가 인정이 된다고 하는 경우에는 처벌 자체도 징역형 또는 뭐 약해도 집행유예 이상 이렇게 되는 사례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간혹 가다가 피해자랑 합의가 잘 돼서 뭐 추행의 정도가 경미하고 뭐 횟수가 뭐 1회에 불과하고, 그다음에 피해자랑 뭐 합의가 잘 돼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고 이런 경우에 간혹 선고유예가 이제 선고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집행유예 이상의 처벌이 내려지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징역형 이외에도, 징역형 뭐 이렇게 선고 이외에도 성범죄 사건의 경우에는 뭐 다들 이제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신상정보 등록, 이제 유죄가 확정이 되면 관할 경찰서에 자기의 신상정보를 등록하게 되어 있고요. 뭐 사진이랑 이렇게 해서 제출하게 되어 있고, 신상정보 등록 이외에도 뭐 신상정보 고지, 그다음에 뭐 신상정보 공개, 뭐 그다음에 취업 제한, 이런 여러 가지 부수 처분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유죄 판결 받는 경우에는 어떤 이 불이익이 상당히 있고요. 특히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형사처벌 외에도 징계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형사처벌 외에 징계처벌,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징계처벌까지 하는 것 자체가 이중처벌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의문이 드실 수 있겠지만, 형사처벌은 국가가 내려지는 처벌이고 국가 사회적으로 합의된 약속을 깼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응보의 의미로 처해지는 개념이고, 징계처벌은 그 조직 내에서 뭔가 잘못했을 때 내리는 처벌이기 때문에 그 처벌의 목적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중처벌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판례고, 그래서 징계처벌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징계처벌을 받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파면, 해임 이렇게 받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형사처벌로서 군인사법상 성범죄를 저질러서, 군인이 성범죄를 저질러서 형사처벌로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군인사법상 당연 제적 사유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 제적 사유에 해당하기 때문에 군인 신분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민간인들이 저지른 성범죄에 비해서 어떤 불이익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고요. 벌금 100만 원 이하로 받았다라고 하는 경우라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징계처벌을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형사처벌에서 살아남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징계처벌에서 뭐 파면, 해임을 당했다. 그러면 또 신분상의 불이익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민간인들에 비해서 좀 더 이 성범죄 사건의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100만 원 이상 뭐 벌금형에 처해지는 경우에는 신분상 이제 신분 박탈이 된다고 했는데, 이런 형사처벌로서 집행유예 이상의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군인연금법상 퇴직일시금, 그다음에 퇴직연금의 2분의 1을 감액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분을 박탈당하는 것 외에도 어떤 경제적 불이익도 입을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징계처벌로서도 파면인 경우에는 집행유예 이상의 형사처벌 받는 경우와 동일하게 퇴직금에 감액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유념하시고 성범죄 사건의 가해자가 된 경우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잘 알고 계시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성범죄가 인정이 돼서 유죄 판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 이제 벌금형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선고유예를 받는 경우에는 군인연금법상 군인연금이 감액되는 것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죄가 다 인정되는 경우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재판받고 그냥 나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연금을 보전할 수 있느냐, 2분의 1 감액당하느냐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다 인정하는 경우라도 어떤 변호인의 조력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군인 성범죄 사건의 처벌과 신분상에 미치는 불이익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